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티야. 제가 그냥 가만히 있으려고 했는데 어, 되게 재밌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이렇게 보시고 어떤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에서 유튜버들 예상 수익을 계산해서 보여준 그런 사이트가 있는데, 어떤 이제 글을 보니까 저를 조회를 하셨는데 거기서 제 채널 유튜브 수익 예상 월 수익이 이백팔십팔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제 지인이 뭐 유튜브로 그렇게 돈 많이 버냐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와, 이거 내 채널이 왜 이렇게 예상 수익이 높지? 하고 해서 그 출처가 어디나 보니까 제가 좀 자주 즐겨보는 네이버 블로그 중에서 이 자전거 타는 낙타님, 낙타님께서 유튜버들 월 수익이 궁금하다면 이런 유튜브 수익 계산하는 그런 사이트가 있다는 걸 소개하는 그런 글들을 보면서 뭐 여러 채널들 수익을 봤는데, 따라쟁이 너구리님, 따라쟁이 너구리님이 구독자 수가 칠만 사천육백인데 유튜브 수익 예측, 월 수익 예측이 백칠십팔만 원이 나오고, 그다음 저는 구독자가 일만 명인데 예상 수익이 이백팔십팔만 원 나왔다. 그래서 사이트 이 신뢰성이 이상하다, 뭔지 모르겠는데 뭐, 뭐 이런 글들을 봤어요. 아, 정말 제가 이 영상 요새 티아트리도 핫하고 그 구독자분들께서 영상도 되게 재밌게 잘 봐주시고 해서 조회수가 잘 나오거든요 요새. 어, 그래서 괜찮죠? 괜찮은데 월 이백팔십팔만 원을 버냐? <laughs> 어, 진짜 이렇게 벌었으면 좋겠다. 제가 한번 유튜브 수익이 얼마나 되고 그 수익을 벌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으면 재밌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뭐 각서라고 수익을 까야겠죠? 자, 월별 추정 수익을 보면은 최근 한 달 동안에는 제가 오백오십 달러가 벌렸어요, 유튜브 수익으로. 이 정도 들어보면은 부수입으로 한 달에 오백오십 달러, 오백 달러, 육백 달러 이렇게 수익이 발생하면은 굉장히 많이 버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부수입이니까 아무래도. 근데 일단 그 아까 예상 수익 사이트 거기서 있었던 이백팔십팔만 원 뭐 그 정도 수준은 절대 안 되고요. 어, 제가 요새 조회수가 되게 재밌게 봐주셔서 조회수 잘 나와서 요새 오륙백 달러 찍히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겨울 동안 겨울에 조회수 잘 안 나올 때는 한 뭐 한 달에 그때도 한 이백 달러 그 정도 찍혔었고, 옛날에 작년에 그렇게 구독자가 요새 좀 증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증가를 하기 전에는 한 달에 백 달러도 안 벌렸어요. 그래서 정말 돈이 안 되는 컨텐츠 유튜브거든요. 예, 유튜브가 먹는 거나 아니면 여행 가거나 반려견, 반려동물 뭐 이런 것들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조회수가 훨씬 더 잘 나오고 수익도 괜찮아요. 근데 이 자전거 쪽은 파이가 굉장히 작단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조회수가 잘 나오진 않는데, 이게 수익이 부러우신 분들은 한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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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영상을 한번 편집을 해보시고 영상을 한번 올려보세요. 일단 조회수가 그렇게 나오, 나오기도 힘들 뿐더러 어, 영상 편집하는 굉장히 시간도 많이 들고 수익도 그렇게 훌륭하지도 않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배달의 민족 알바를 돌았으면은 이미 자전거 한 두 대는 바꿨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자전거 한 두 대는 바꿨을 것 같고, 그러면은 제가 영상을 하나 올리는데 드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그 수익, 그 영상으로 인해서 보통 평균적으로 조회수가 어느 정도 나오면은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뭐 최근에 핫한 그런 영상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좋겠죠. 어, 최근에 핫했던 영상 중에서 자 한번 볼까요? 티아트립. 티아트립 일 편 반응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래서 티아트립 일 편을 두 편으로 나눠서 올렸어요. 나눠서 올려서 조회수가 한 이만, 조회수 이만, 만 오천 뭐 그 정도 나왔죠. 그러면 이게 한 십 분, 십 분, 이십 분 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일단 라이딩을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카메라도 준비하고 라이딩을 나가면서 신경을 써서 촬영을 해야 돼요. 근데 뭐 라이딩은 원래 하는 거고 촬영도 뭐 조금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 시간은 일단 뺄게요. 일단 그, 그 시간 일단 빼고, 그러면은 한 일곱, 여덟 시, 여덟 시에 나가서 라이딩을 하고 촬영을 신경 써서 더 하고, 어 뭐 열두 시, 한 시 뭐 그때쯤 들어오겠죠. 들어와서 이 티아트립을 바로 그날 올리기 위해서는 집에 들어와서 일단 고프로에 있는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을 해야죠. 옮기면서 그 다음 씻으러 가요. 그 다음에 씻으러 가고 씻고 나온 다음에 파, 나온 파일들을 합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킨 로션 바르고 마사지를 하고 합쳐진 다음에 파워데이트를 입혀요. 이것도 시간이 굉장히 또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컷 편집을 하고 그 다음에 해설을 하고 자막을 넣고 영상을 검토한 다음에 그렇게 올려야지. 정말 빨리 올려야 한 네다섯 시간 걸리거든요. 정말 제가 지금은 이미 유튜브 편집을 하면서 좀 많이 숙달이 됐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시간이 적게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촬영하고 준비하고 이런 것들 다 빼고 순수하게 영상 편집을 하고 파일 정리하고 이런 데만 해도 정말 빨라도 네다섯 시간 걸리는데 조회수가 한 이만 조회수 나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만 조회수 나오면 수익이 얼마 벌릴까요? 예, 물론 시청자분들께서 광고를 얼마나 봤냐에 따라 다르지만 영상 조회수 이만이면 보통 곱하기 한 이에서 삼 그 정도로 수익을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회수 수익이 이만이면 한 사, 오만 원 정도, 사, 오만 원 정도 벌린다. 평균적으로. 광고가 얼마나 들어갔고, 예, 구독자분들께서 광고를 얼마나 길게 봤냐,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지지만 평균적으로 곱하기 뭐 넉넉 잡아서 한 삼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뭐 넉넉 잡고 이렇게 대박난 영상이 육만 원 벌렸다 쳐보죠. 근데 정말 빠르게 편집을 한 번도 안 쉬고 빠르게 해야지 이것저것 다 해서 한 다섯 시간 걸리는데, 그러면은 최저시급은 나오네요. 어, 최저시급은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편집을 정말 빨리 하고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잘 나왔을 때 기준인 거고, 그럼 그것들을 빼면은 뭐 수익이 뭐 최저시급보다 무조건 안 나오죠. 그리고 영상을 올린다고 해서 항상 재밌는 영상이 나오는 게 아니고 재미없을 수도 있고 시청자들 반응이 냉담할 수도 있고, 그런 것들 따지면은 뭐 이게 돈이 벌린다고 부러워할 만한 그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찍어서 올리면 재미가 없어서 안 보거든요. 어떤 유튜브 각을 찍을지 미리 기획도 해야 되고 생각도 하고 기획을 다 한 상태에서 찍고 편집을 해야지 네다섯 시간 만에 겨우겨우 되는 거예요. 뭐 그러면 그냥 일상적으로 찍었을 때 유튜브 각이 안 나오는 그런 영상들이면은 그냥 버리는 영상도 많고, 그래서 이게 정말 취미의 영역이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그런 생태계거든요. 아, 어쩌다 보니까 제 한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튼 수익이 그렇게 뭐 대단하진 않아요. 제가 한 유튜브 조회수 수익이 한 이백팔십만, 이삼백만 원 이렇게 벌리면 오, 그러면 전업으로 할 만한데? 약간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
<laughs> 그리고 이게 정말 자전거 유튜버는 그렇게 쉽지가 않다. 아니면 제가 자전거 입문하시는 입문자 대상으로 하는 그런 컨텐츠들을 주로 다루게 된다면 훨씬 구독자도 훨씬 많아지고 유입하고 조회수도 훨씬 더 많아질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추구하는 채널의 방향과는 달라요. 저는 보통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로 이제 자전거 대회를 위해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직장을 다니면서 주 사백 킬로미터 훈련만 해도 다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저도 계속 그런 상태고, 그런 상태인데 제가 밤잠을 줄여가면서 편집을 정말 밤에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겨우 영상을 이렇게 꾸준히 올리는 거예요. 정말 부지런해야지 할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입문자들을 위한, 입문자 위한 그런 컨텐츠 그렇게 하면은 제가 원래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못할 것 같고, 이게 너무 마니악층한 내용만 하면은 그것도 좀 별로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적당히 제가 할 수 있는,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을 계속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새는 대회 시즌이라서 어, 대회 영상들 올리고, 그 다음에 티아트립도 계속 짬짬이 준비를 하려고 해요. 근데 이 티아트립도 찍는다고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참여자들을 섭외를 해야 돼요. 참여자들도 섭외해야 되고 저도 시간을 내야 되고 각자의 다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어레인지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협찬사들도 구해서 상품도 좀 드려야 되고, 티아트립을 매번 하고 싶지만 쉽지 않다는 점, 그리고 이 티아트립 삼 편, 삼 편을 현재 준비 중 하고 있으니까 주위에 정말 쌉고수분들, 엄청나게 강력하신 분들 있으면은 강력 추천해서 어, 이게 메일로 지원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레인지를 하고, 최대한 요새 광고 협찬 리뷰 영상 그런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그렇게 받으면서 제가 티아트립 상품으로 걸려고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쟁여두고 있어요. 상품이 풍족하게 해서 사람들이 더 티아트립 참여하게끔 하고 더 재밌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한 거는 이 유튜브 수익이 얼마나 되고 제 유튜브 수익이 얼마나 되나 어 뭐 그런 것들을 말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 어 저도 제가 한 월 삼백 벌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티아트립 제 돈 가지고 제 돈 가지고 풍족하게 풍족하게 대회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 정도 수익이 벌리면 정말 이것저것 막 다 할 수도 있겠죠. 어 근데 지금 요새 잘 벌려서 육백 달러예요. <laughs> 그 정도니까 하는 노력 대비로 생각하면 최저, 정말 잘해야 최저시급 나오는 정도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제가 지금 요새 조회수 잘 나오니까 이 정도 되는 거지, 그동안에는 그 무보수 돈 안 돼요. <laughs> 재밌고 추억 만들고 이런 재밌는 그런 추억 만들기니까, 취미의 영역이니까 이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유튜버 수익이 그 부러우신 분들은 제발 한번 꼭 한번 영상 편집을 한번 해서 영상을 올려보시고 이 처참한 유튜브의 조회수의 반응을 한번 경험해 보시길 <laughs> 추천드리겠습니다. 나 혼자 죽을 순 없지. 나 혼자 죽을 순 없지. 어, 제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고 노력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영역이거든요. 영상 십 분짜리 만들기 위해서 몇 시간을 쓰는 건 기본이에요. 기본. 혹시라도 어, 제가 유튜브 수익이 나는 게 배가 아프신 분들은 어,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어, 카메라는 종료할게요. 음, 감사합니다.